오늘은 온갖 독성 물질을 다 해독하는 간 기능이 떨어지면서 간이 병들어갈 때 병든 간을 살려서 온몸을 팔팔하게 해주는 놀라운 식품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간은 칠십, 팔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통증이 나타나지 않아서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는 말까지 생겨나게 된 겁니다. 간이 병들어 제 기능을 못하면 여러 가지 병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늘 간이 건강해서 해독을 잘할 수 있도록 관리를 잘해야 온몸이 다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간 기능을 떨어지게 만드는 원인은 무엇인지, 간 기능을 살려주는 식품은 무엇이 있는지 몽땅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특히 단호박이 병든 간을 살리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그러나 단호박은 섭취 방법에 따라 그 효과는 달라집니다. 소리 없이 병들어가는 간 기능을 살려서 늘 팔팔하게 살아가고 싶다면 오늘 영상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간은 우리 몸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장기입니다. 간 건강하면 술부터 떠오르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난 술은 입에 대지도 않는다. 그러니 간 걱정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정말 그럴까요? 물론 알코올이 간을 손상시키는 것은 맞지만, 그러나 술을 안 마신다고 해도 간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 간을 망가뜨리는 원인은 우리가 늘 섭취하는 식품 때문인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외부에서 유입되는 독성 물질과 스트레스로 인해서도 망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신경을 쓰게 되면 갑자기 피곤해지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그 증상이 바로 스트레스로 인해 간 기능이 떨어져서 피곤해지는 것인데요. 그래서 피로는 간 때문이야 이런 말도 생겨난 겁니다. 그러면 어떤 식품이 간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래된 쌀이나 보리, 수수, 콩 이런 곡류에 핀 곰팡이와 또는 견과류에 곰팡이가 핀 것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곡류나 견과류에 핀 곰팡이에는 간을 손상시키는데 치명적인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더 무서운 것은 아플라톡신은 아무리 잘 씻어도 팔팔 끓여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섭취하게 되면 간암을 만드는 무서운 균입니다. 또한 비위생적이거나 익히지 않은 음식을 통해서 A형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경우도 있고, 또 당분이 많이 함유된 인스턴트 식품이나 기름진 식품, 가공식품 이런 걸 많이 섭취해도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발생하게 되고, 건강을 위해 먹고 있는 건강기능식품도 간을 혹사시켜서 간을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술이 간 손상을 유발하고 지방 간염을 일으켜서 간경변과 간암을 만든다는 것은 세상이 다 아는 얘기입니다. 특히 알코올로 인한 간경변 환자들은 예후가 아주 나빠서 사 년 이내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사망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애주가들 중에는 한 잔 술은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는 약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이미 간이 나빠진 사람은 한 잔 술도 독이 됩니다. 그런데 간은 재생력이 좋다고 알려진 장기입니다. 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간 한쪽을 잘라내도 다시 원래 간 상태와 비슷하게 재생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회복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해도 계속 힘들게 하면 간은 난 더 이상 버틸 힘도 없고 못 해먹겠다 하면서 두 손 들게 됩니다. 특히 간염과 술, 지방간으로 인해 간세포의 염증이 반복되다가 간 정상세포가 파괴되고 흉터 조직처럼 변하면서 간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간세포의 염증이 반복되면 정상세포가 파괴되면서 상처와 회복 과정을 반복하는 동안 흉터 조직처럼 변하게 되는데 이것을 간섬유화라고 부릅니다. 간섬유화가 더 진행되면 간이 딱딱하게 굳고 쪼그라드는 간경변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더 무서운 것은 만성적인 간염이나 간경변증은 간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이 망가지고 있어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몸은 간이 건강해서 제 기능을 다 해야 온몸 구석구석이 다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간 건강을 위해 관리를 해야 합니다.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 우선은 간에 좋다는 것 백날 해봐야 간을 손상시키는 것 한 번에 훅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에 해로운 것부터 조심해야 합니다. 그 다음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 섭취하는 겁니다. 그러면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은 어떤 걸 먹어야 할까요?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은 많습니다만 오늘 알려드릴 식품은 단호박입니다. 그러면 단호박의 어떤 성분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요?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단호박의 베타카로틴을 섭취하면 체내에서 베타카로틴을 비타민 A로 전환시키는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비타민 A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은 업무 과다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음주로 간이 힘들어질 때 비타민 A가 부족해진다는 겁니다. 이때 단호박을 섭취하는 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왜냐? 단호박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손상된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작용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간과 눈은 연결되어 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간 기능이 떨어지면 눈도 침침해집니다. 단호박의 베타카로틴 섭취는 간 기능도 살리고 눈과 관련된 질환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치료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은 그 외에도 비타민과 미네랄, 섬유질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영양소들은 우리 몸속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유해 세균들이 번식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작용으로 위에 염증이 생기는 것까지 예방해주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는 효능으로 당뇨병을 개선하고 막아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단호박은 어떻게 먹어야 간 기능을 살리는데 더 효과가 좋을까요? 단호박은 대추와 함께 먹으면 간 기능을 살리는 환상의 짝꿍이 됩니다. 왜냐? 그 이유는 대추의 과육에 풍부하게 함유된 주석산과 능금산 성분 때문입니다. 대추에 함유된 주석산은 몸속에 쌓인 유해 성분을 배출시키고 능금산 성분은 알코올을 분해해 줄 뿐만 아니라 간 기능을 살려서 피로회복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 기능을 살리는 단호박과 대추를 함께 먹으면 시너지 작용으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단호박과 대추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대추를 넣고 단호박죽을 써서 드셔도 좋고 쪄서 드셔도 좋습니다만 꾸준히 드시는 방법은 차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씨를 제거한 미니 단호박 한 통에 씨를 제거한 대추 과육 한 줌, 생강 한 쪽과 물을 준비합니다. 단호박은 베이킹소다로 잘 씻어서 꼭지와 씨만 제거하고 껍질은 그대로 두고 잘게 툭툭 잘라줍니다. 왜냐? 단호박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빨리 익을 수 있도록 잘게 잘라서 다 함께 넣고 호박이 푹 잠길 정도로 넉넉히 물을 붓고 끓이면 됩니다. 센 불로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삼, 사십 분간 푹 끓이면 끝입니다. 건더기까지 드실 때는 생강은 빼고 믹서기에 갈아서 드셔도 되고 물만 마시고 싶을 때는 호박이랑 대추를 꼭 짜서 물만 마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단호박에는 칼륨이 많아서 칼륨을 제한해야 되는 신장질환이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단호박은 너무 많이 먹으면 구토나 설사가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이 병들어가는 원인과 함께 병든 간을 살리는 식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늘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피곤하다면 단호박에 대추를 넣고 푹 끓여 드시는 건 어떨까요? 간이 건강해야 온몸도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